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 열왕기하 이십사 장, 히브리서 육 장, 요엘 삼 장, 시편 백사십삼 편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으로 나눌 주제는 심판과 은혜입니다. 먼저 죄를 범하고 죄를 해결하지 못한 사람, 그 사람은 누구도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요엘 삼 장은요, 하나님을 대항한 민족들을 향한 심판을 전하고 있습니다. 곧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의를 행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광, 곧 하나님의 기업을 경히 여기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고통에 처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멸시하고 착취하며 노예로 팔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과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을 침략하여 성전 기물과 은과 금 등을 약탈해 갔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그 민족들을 모아 심판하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요엘 삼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자, 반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향해서는 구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방 민족들은 심판하시지만 예, 그 심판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은 회복하고 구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 백성들을 구원하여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그 백성들의 피난처요 산성이 되신다라는 겁니다. 자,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대항하며 범죄하는 그 누구도 온전히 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대항하여 이길 수 없고요. 결코 하나님의 심판도 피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대항하는 반대편이 아니라 하나님의 편, 곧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기억임, 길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백성 편에 서야 합니다. 열왕기하 이십사 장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심판을 전하고 있습니다. 곧 유다의 여호야김 왕과 여호야긴 왕, 그리고 시드기야 왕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데, 자, 이때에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이 점령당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갔다라는 겁니다.
곧 여호야김 왕이 바벨론을 섬기다 배반하여 돌아섰고요. 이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점령했습니다. 그 사이 여호야김 왕이 죽고 그의 아들 여호야긴 왕이 됐는데 예루살렘을 점령한 이 느부갓네살 왕이 여호야긴 왕을 포로로 잡아가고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웠습니다. 결국 시드기야 왕을 끝으로 유다 왕국은 멸망하게 되는데, 자, 이것은 곧 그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 심판이었습니다. 그 죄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가득했고 따라서 하나님께서 용서하실 수 없으셨다라는 겁니다. 열왕기하 이십사 장 삼 절 사 절 말씀 보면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니라. 자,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라고 할지라도 불의하며 범죄할 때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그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그 선포하시는 말씀이 심판이 아닌 구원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되면 그 심판을 피할 수 없기에 구원이 선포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따라서 또한 은혜를 구해야 하는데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사하심의 은혜가 중단되면 심판밖에 없기에 그 큰 사랑으로 사하심의 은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중단 없이 베풀어 주시기를 우리가 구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육 장은요, 넘어진 자들을 향한 심판을 전하고 있습니다. 곧 부지런함과 풍성한 소망, 그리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참음, 이것으로 약속의 성취를 체험하고 구원에 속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참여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어리석게 타락하는 일이 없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복음의 진리를 받아들이고 주의 은혜를 체험했지만 어리석게 믿음에서 떠나 넘어진 자들에게 심판은 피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곧 히브리서 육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보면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에 귀중한 가치를 깨닫고 내세의 능력, 곧 그리스도의 재림과 더불어 장차올 세계에 대한 능력을 맛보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가면 그 결과는 심판일 뿐입니다. 과거의 믿음이 구원에 이르게 하지 못합니다. 오늘 믿고 오늘 은혜의 현장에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넘어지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소망은 거짓말하실 수 없는 하나님께서 맹세로 보증하신 약속임을 기억하고 끝까지 믿음 안에 서야 합니다. 자, 이처럼 죄를 범한 사람, 죄를 해결하지 못하고 죄 아래 있는 사람, 그 사람은 그 누구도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방 민족은 물론이요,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사와 선한 말씀, 내세의 능력을 맛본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죄 아래 거하며 예, 죄로 넘어져, 예, 넘어져서 죄로 돌이키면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죄의 결과는 심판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구해야 합니다. 그 은혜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심판이 아닌 구원의 자리에 서게 해달라 우리가 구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은 심판 중에 구할 은혜에 대하여 전하고 있는데, 곧 시편 백사십삼 편은 참회시로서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를 구한 다윗의 기도입니다. 여기서 심판 가운데 우리가 구할 것 오직 은혜라는 사실을 볼 수가 있는데, 곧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심판을 피하고 구원에 이르게 한다라는 겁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 이 절 말씀 보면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의로울 수 없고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다윗은 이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에 심판을 행하지 말아달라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 겁니다. 하나님 앞에 의로울 수 없는 부족한 자신이지만 그 은혜로 구원해 주시기를 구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은혜뿐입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의의 기준을 넘어설 수가 없고 따라서 당당히 구원을 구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심판이 아닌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놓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도 믿음에서 넘어질 수 있음을, 그리고 넘어져 이 죄의 문제 해결하지 못하면 심판임을 깨닫고 오직 은혜, 주의 은혜로 죄의 문제 해결하고 구원에 이르게 해달라고 구하고 또 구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하나님을 대항하여 심판의 주로 하나님을 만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주님의 백성으로 피난처의 산성이 되시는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의 진리를 믿고 하늘의 은사와 성령을 체험할 뿐만 아니라 그 믿음에서 타락하고 넘어지지 않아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의로울 수 없는 연약한 우리의 인생임을 깨달아 오직 은혜를 구하고 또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내 연약한 모든 분들 주님 강력한 손으로 안수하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수험생들에게 끝까지 힘주시고 건강지켜주시고 평안함 더하여 주시옵소서. 가을철 대신방 위하여 기도합니다. 각 가정에 풍성한 말씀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만점으로 드리는 추수감사절 위에도 함께 하셔서 풍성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가 주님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마을의 빛으로 소금으로 섬김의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